안녕하세요, 빵장금이에요. 오늘은 꿀과 단호박을 이용해서 정말 촉촉하고 부드럽고 너무너무 맛있는 꿀 단호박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었어요. 제가 먹어본 단호박 들어가는 빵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만들러 가 봅시다.
구독, 좋아요부터 갑시다.
우선 단호박들부터 손질할게요. 요 단호박 손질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번거롭고 힘들었거든요. 껍질 까서 파는 단호박 쓰셔도 돼요. 작고 귀여운 단호박으로 골랐는데요. 속에 씨를 제거하고 껍질을 까주세요. 칼로 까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까도 되고 재량껏 껍질을 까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잘 익도록 조금 작게 잘랐어요. 전자레인지에 익혀줄 거예요. 이렇게 전자레인지 가능 용기에 담고 전자레인지 오 분 돌려서 완전히 익혔어요. 잘 으깨주세요. 덩어리 없이 완전히 잘 으깨주시고요. 버터는 무염 버터로 어, 찬 게 없는 말랑한 버터를 어, 휘핑기로 돌려주세요. 잘 부드럽게 풀어주시고요. 꿀을 넣어주세요. 설탕 대신 이번에는 꿀을 이용했어요. 진하고 깊은 단맛이 정말 맛있어요. 골고루 잘 섞어주시고요. 풍성해지도록 잘 휘핑해주세요. 그리고 실온에 두었던 달걀을 한 알씩 넣어주면서 휘핑해요. 버터 분리 현상이 없도록 고속으로 계속 휘핑했어요. 나머지 달걀도 넣고 마저 휘핑해주세요. 달걀과 버터는 찬 게 없고 실온에 두었던 걸 쓰시고요. 달걀은 한 번에 넣지 않고 나눠 넣어주세요. 그리고 준비해 놓은 단호박을 넣어줄게요. 싹싹 긁어서 마저 부드럽게 섞어주세요. 소금도 빼먹지 말고 살, 살살 뿌리시고 박력분 그리고 구운 아몬드 가루 그리고 영상엔 없지만 베이킹파우더 삼 그램을 같이 넣고 탈탈탈 채쳐 주었어요. 그래도 밀가루의 비중을 조금은 줄였다고 안심을 하면서 자, 계속 만들게요. 오늘은 정말 맛있는 단호박 파운드 케이크, 단호박 빵, 단호박 케이크를 어쨌든 마-, 어, 먹고 싶어서 만든 거라 다이어트 빵이랑은 거리가 멀지만 뭐 그래도 설탕 안 넣고 밀가루 양 줄였으니, 그리고 다이어트에 좋은 단호박을 넣었으니 다이어트 <laughs> 꿀 단호박 파운드 케이크라고 할게요. 자, 다 된 반죽을 틀 안에 부어주세요. 저는 대충 넣었는데 짤주머니 있으신 분들은 짤주머니에 넣고 잘 넣어주시고요. 가운데가 오목하게 잘, 어, 모양을 잡아주세요. 탕탕 치고 모양을 잘 만들었으면, 어, 오일을 묻힌 칼 끝을 살짝 그어서 예쁘게 터지길 바래보아요. 제 오븐은 백칠십 도에서 삼십 분 구웠네요. 짜잔! 단호박 정말 많이 들어가고 꿀도 들어가고 너무 맛있고 노랗고 예쁜 꿀 단호박 파운드 케이크. 식힘망에서 충분히 식혀주시고요. 이건 바로 먹어도 맛있고 두고 다음날 먹어도 촉촉하니 청-, 정말 맛있어요. 폭신폭신 단호박 향 가득하고 정말 촉촉하고 부드러워요.
조각조각 잘라서 먹어볼게요. 와, 진짜 이거는 인생, 뭐라, 아니, 인생 단호박빵? 이라고 할 만큼 <laughs> 정말 맛있네요. 촉촉하고 부드럽고, 어, 몸에도 좋고 너무 맛있는 꿀 단호박 파운드 케이크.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안녕.